그 가위로 만약 이렇게 자를 거야.
그렇게 할 거예요.
네.
망망이 아주 전술이 좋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동굴을 갔는데 마녀가 나타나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요?
자를 거예요.
어떻게 싸울 건가요?
반치기 하고요.
발차기 할 거예요.
<laughs> 그 다음에 이렇게 할 거야.
<laughs> 네.
푸!
어이구 세상에. 그럼 마녀가 아이고 무서워 하고 도망가겠네. <laughs> 예.
예! 그럼 마녀가 그때 테디 말 먹으면 어떡해?
그러면은 아빠랑 엄마랑 팡팡이 오빠가 물리쳐 주지요.
도와줄 거야?
당연하지요.
예.
예.
근데 괜찮아? 엄마 아빠가 빨리 올 거니까.
당연하지요.
그러면 나도 엄마 아빠 따라와줘야겠다. 오빠도.
맞아요. 도와주셔요. 엄마가 help me 하면은
네. 도와줘.
도와줘요. <laughs>
엄마 도와줘야 일어나.
그치?
응. 그럼 소리 질러야겠다.
소리 지를 거예요?
해구리 진짜 무니까.
맞아요.
그리고 마녀는 진짜 웃었잖아.
<gasps> 그렇죠.
그리고 몬스터도 이렇게 옷으로 잡아먹을 수 있잖아.
무서워요. 아유, 무서워요.
그리고 이렇게 줬잖아.
그렇지. 태지 근데 가서 동굴 무섭다고 응애 응애 울 거예요?
진짜 좋아, 동네?
동굴?
동굴 진짜 좋아?
그렇지만 엄마 아빠랑 팡팡이 오빠가 있으니까는 안 무섭죠.
그럼 오빠가 도와줄 거야?
당연하죠.
오빠는 제일 빠르니까 달리기?
그럼.
태지는 잘 안 빨라서 그냥 운동화 신고 달리면 되잖아.
태지도 빠르지요.
그리고 마녀는 이렇게 태지처럼 운동화 아니니까 그런데 태지가 더 빠르잖아. 그러면 마녀는 이제 그냥 이제 마녀는 사단나에서 죽을 거야?
그렇죠.
오예. 그리고 엄마 아빠는 그냥 힘이 세니까 그냥 도와줄 거 아니야.
어예. 그렇죠. 저기 웅이 오빠다. 팡팡!
아니, 그 태지, 엄마. 아니, 그냥 태지가 팡팡이잖아.
아니지. 웅이 오빠가 팡팡이고 태지는 망망이. 태지는 망망 하고 망치로 때릴 수 있으니까.
태진은 망했어, 망망.
그리고 나 저고 태지 죽으면 어떡해. 그치, 엄마?